미용실입니다.
이 미용실은 음악 안 나와요?
고요한 밤, 거룩한 밤, 어둠에 묻힌 밤, 주의 품에 앉아서 감사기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. 아, 아기 잘도 잔다.
이상한 미용실이네요. 과자 줄 거예요?
과자요? 과자 없고 복숭아 있어요. 복숭아. 맛있어요? 음, 맛있네!
진짜 먹을 수 있는 거 가져와요. 응.
잘 됐습니다. 머리핀, 이거 머리핀. 이렇게 하고 이제 됐다. 예뻐. 내가 머리 해준 거 어때?
너무 마음에 들어.
아빠가 깜짝 놀라겠다.
왜?
엄마 머리가 이렇게 돼가지고.
예뻐서?
응. 아빠, 대신 아빠 오면 비밀이야. 이 머리 비밀이야.
왜?
그냥 비밀이야. 계속 이렇게 살래?
응?
이거 핀, 머리핀 하고 잘래?
응, 너무 예쁜 것 같아.
응.
고마워.
하하하. 근데 대신 나 마사지 해주고 자야 해. 마사지 해줘야지 내가 잠 잔단 말이야.
그래?
마사지 안 해주면 잠 안 잘 거야.
알았어.